안산대학교가 대학과 산업체, 지자체가 연계하는 지역 상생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인구 유입과 산업 발전, 문화와 교육이 살아 숨쉬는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앵커 리포트입니다. 안산문화예술의전당 국제회의장에 안산대학교 교직원들과 기업인, 지역의 기관장 등이 모였습니다. 지역사회의 발전을 도모하는 포럼이 열리는 자리입니다.
안산시의 역동적인 에너지와 안산대학교의 학문적 역량이 상호 보완적으로 작용하여 새로운 혁신과 창의성이 차고 넘치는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한 토론이 이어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안산시 유치원 연합회와 어린이집 연합회, 그리고 안산대학교 유아교육과가 공동으로 지역의 다문화 가정과 이민자 가정의 영유아 교육에 대한 문제를 진단했습니다.
그러나 국가의 시스템은 잘 되어져 있습니다.
아이들을 교육하는 유치원과 어린이집 교사들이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한 채 교육 현장에 투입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부모들은 이러한 부모들과 접촉하는 것입니다. 예, 이 표현이 아주 우리 인구의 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다문화 이민자 영유아들을 위한 이러한 교과목이 준비되어 있어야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현직 교사를 대상으로 한 다문화 교육 교재 개발과 강의, 학부모를 대상으로 한 다문화 인식 교육과 교육자료 개발을 공동으로 진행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다문화 이민자 유아들을 위해서는 교육 현장 적응을 돕기 위한 우리말 교육자료 개발 및 보급을 하고자 합니다.
안산대학교는 안산시를 비롯한 지역의 다양한 기관들과 지역사회 문제 해결을 위한 연구와 포럼 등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
반갑습니다. 나를 알아주는 대학 위해 대학을 협력관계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지역과 관과 학교가 함께 연합하는 일들이 앞으로 지속적으로 늘어날 겁니다. 그 일을 게을리하지 않겠습니다.
한편 이번 포럼에서는 안산 관광산업의 미래 발전 방향과 건강한 도시 공동체 만들기, 안산 사이언스밸리 경제자유구역 지정 등의 주제로 강연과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하는 내용들이 이렇게, 어, 제공되어지고 있는데.
Btv 뉴스 이재문입니다.